막세마 리사이클 플로우 퓨어 화이트 클립을 소개합니다. 마음에 쏙 드는 요 패키지는 소재와 내부 잉크까지 모두 친환경으로 제작되었다고 해요. 제가 사용한 플로우 퓨어 화이트 클립은 뚜껑을 열거나 버튼을 누를 필요 없이 클립만 돌려주면 된답니다. 저는 평소에도 잉크로 된 펜보다는 이런 볼펜을 더 선호하는데 제가 사용해봤던 볼펜 중에서 막세마 볼펜의 필기감이 제일 만족스러웠어요. 엄청 부드럽게 써지는 건 물론이고 오래 써도 흔히 말하는 볼펜똥도 전혀 생기지 않았답니다. 조금 두껍고 코팅이 되어 있는 종이에도 번짐없이 선명하게 부드럽게 잘 써졌답니다. 막세마 볼펜은 무독성 원료와 독자적인 기술력으로 유럽의 TSCA 기준을 월등히 충족한 100% made in Italy 제품이랍니다. 쓰면 쓸수록 마음에 쏙 드는 막세마 볼펜. 책상 없이 노트만 들고 필기했는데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웠답니다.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고급스러운 패키지와 디자인, 써보면 더 만족스러운 요 필기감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정말 마음에 들었던 친환경 명품 볼펜 막세마 추천 후기였습니다.